진돗개가 싫어하는 행동은, 진돗개는 보통 개보다 아이큐가 높아요. 어떤 사람은 오, 육, 칠 세라고 그래, 진돗개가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웃으면서 욕을 해도 도망가고, 어? 그리고 자기가 웃거나 진실하게 받아들이면 그 사람하고 친하고, 눈으로 다 말이 통하는 게 진돗개거든요. 그런데 진돗개가 기르면서 어느 사람이 산돼지가 풀렸어. 돼지우리를 부수고 나간 거야. 아이고 큰일 났구나. 그런데 개가 쫓아가 몰아 넣었어요. 이 사람이 자랑하는 거야. 우리 개 한번 볼래? 돼지를 풀어놨어요. 안, 안 가둬요. 안 막아. 이게 일부러 풀어놓은 건 안 해요, 얘는. 그래서 의도적인 건 안 하고 불시에 자기가 알아서 판단을 하더라 이거지. 예를 들어서 개가 개싸움을 아주 잘한다고 그래서 링을 만들어 놓고 개싸움에 링에 넣어요. 잡종된 개들은 특이한 그거만 보면은 싸우려고 막 저건 내가 해야 된다는 책임을 갖지만, 진돗개는 나를 시험하는구나 싶으면 싸움을 안 합니다. 그러니까 진돗개는 주인의 말, 진심 어린 행동을 말을 듣지, 이렇게 애들같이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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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시키는 것은 잘 안 듣는다. 그게 진돗개 싫어하는 행동이에요. 그러니까 주인이 산에 가서 쓰러졌어. 그러면 오 일 동안 이상을 그냥 주인을 지, 지키고 끝까지 있지만, 어, 주인이 여기 있어. 그러면 다른 사람 여기 있어. 그런다고 다른 사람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이 진돗개의 특징입니다. 진돗개가 몸이 안 좋을 때는 대개 앉아 있어요. 서 있어도 눈에 힘이 없어. 그리고 식욕이 없어져. 어, 그럴 때는 계란을 풀어서 사람 약도 잘 들어요. 정로환이나 설사를 잘 하니까 지사제 설사 멈춘 약을 섞어서 먹이거나 가축병원을 가거나 <laughs> 그래야죠. 그런데 가축병원 가는 게 제일 좋지요. 그런데 어, 대개 개를 오래 기른 분들은 잘 안 가시더라고. 또 일요일 날 또구나 또 문이 닫혔을 경우에는 정로환이나 설사 멈추제를 주는데 계란을 타주는 게 잘 먹더라고요. 그런데 아플 때는 개가 힘이 없으니까 잘 안 먹어요. 그럴 때 꼭 우리는 밥을 며칠치, 물을 며칠치, 일주일치 줘서 저들이 알아서 먹게 하거든. 일반 잡견들은 그 물이나 사료에다가 발을 담그거나 쏟거나 하지만 진돗개는 먹을 만큼만 딱 먹기 때문에 어디 산의 농장이라도 열흘만 그 개를 묶어놓으면 일 년 동안 어디 안 갑니다. 풀어놔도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개를 길렀으니까 다른 개는 모르겠어요. 우리 국경개들은 몇 마리를 풀어놔도 가지 않고 집에서 쥐도 잡아놓고 여기 산짐승도 잡아놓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아픈 것은 그 개가 잘 움직이지 않고 몸이 마르면서 코가 마르고 눈빛이 흐리고 그럴 때는 주인이 알아서 약을 해줘야죠. 병원에 가든가. 그렇습니다.